매 편 딸, 아내 계속 납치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받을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다시 암 걸리겠다. 다시 암 걸리니까 다시 리암 니슨입니다. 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오늘은 헷갈리는 것들 몇 가지를 헷갈리지 않게 쉽게 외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전적으로 제가 외우는 방법이고 정답은 없습니다. 더 낫게 외우는 방법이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첫 번째, 닐 암스트롱과 루이 암스트롱입니다. 닐 암스트롱은 달에 다녀오신 분이고요. 루이 암스트롱은 전설적인 재즈 음악 연주자 겸 가수입니다. 보세요. 한 글자죠. 그리고 루이, 가수, 두 글자씩이죠. 이렇게 묶어서 한 글자는 달에 다녀오신 분, 두 글자는 음악 하시는 분이라고 외웁니다. 저는 꼭 요 루이라고 했을 때 가수가 아니더라도 재즈, 음악, 연주 전부 두 글자죠. 그래서 한 글자, 요 외자는 닐 암스트롱, 두 음절이면 루이 암스트롱으로 외우시면 쉽습니다. 요 다음이 스튜어디스냐 스튜디어스냐 이겁니다. 이거는 별 인식 못하고 있었을 때는 안 헷갈렸었는데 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의식되면서 어느 게 맞는지 헷갈리더라고요. 정답은 스튜디어스입니다. 아, 아니지. <laughs> 스튜어디스입니다. 좀 유치하게 외웠는데 스튜어디스 분들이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행 후에 담배를 한 대 피우는 거죠. 무슨 담배? 아, 디스. <laughs> 그래서 디어스가 아니고 디스를 쓰니까 스튜어디스라고 외웁니다. 여담으로 대다수의 외국 국가에서는 이 스튜어디스란 단어가 남자 승무원을 뜻하는 스튜어드랑 나누어지면서 성차별을 부추긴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스튜어디스라고 부르는 분들을 cabin crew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스튜어디스란 단어의 스펠링은 컴퓨터 키보드나 휴대폰 QWERTY 키보드에서 왼손으로만 칠 수 있는 단어 중 가장 긴 단어라고 하네요. 보시면 스튜어디스 철자가 STEWARDESS거든요. 자, 여기 반으로 나눠가지고 왼쪽을 왼손으로 칠 수 있는 글자, 우측을 오른손으로 칠 수 있는 글자라고 보겠습니다. 보는 게 아니고 자판 연습할 때 그렇게 하죠. 자, 여러분도 왼쪽 손으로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STEWARDESS 왼손으로만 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분은 헐리우드의 트러블메이커 킴 카다시안입니다. 킴 카다시안이냐? 킴 카사디안이냐?
이렇게 헷갈리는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그렇게 가끔 헷갈리더라고요. 고민되실 때는 킴이라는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차가 car라고 부르죠. 킴, car, car 자동차죠. 이 자동차에서 내렸는데 너무 추운 거야. 그래서 다시 안으로 들어갔다. 킴, 카, 다시 안. 킴 카다시안. 리암 니슨이냐, 리암 리슨이냐입니다. 앞에 리냐, 니냐 하나만 딱 정해줘도 뒤에 다른 자음이 오니까 쉽게 외워지는 편인데 그게 어렵죠. 리암 니슨이라면 가장 대표작이 또 테이큰입니다. 널 찾아낼 것이다. 그리고 죽일 것이다. 테이큰 시리즈는 3편까지 있고요. 몇 편 딸, 아내 계속 납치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받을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다시 암 걸리겠다. 다시 암 걸리니까 다시 리암 니슨입니다. 여담인데 요 리암 니슨 형님은 52년생이시죠. 한국 나이로 70이십니다. 그 다음이 이덕화, 유덕화, 덕화의 이 두 분 다 대단한 연기 내공을 가지신 배우분인데, 어리신 분들은 우측 분 누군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거의 뭐 80년대 말 2000년대까지 90년대 때가 홍콩 영화의 황금기였는데 홍콩 분이시거든요. 그때 활약을 하셨던 분입니다. 저도 이분의 영화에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자랐거든요. 우리나라 여기에 계시는 이 덕화님은 이시성을 쓰시는 덕화님이시고, 홍콩의 당신네 덕화, 당신네 유덕화님은 유시성을 쓰시는 덕화님이십니다. 쉽게 외워지겠죠. 참고로 이덕화 아저씨랑 리암 니슨이랑 52년 용띠 친구입니다. 지진희, 진지희. 이분이 누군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지붕 뚫고 하이킥에 빵꾸똥꾸님이십니다. 진짜 예쁘게 잘하셨죠. 여튼 이분은 대사의 절반이 빵꾸똥꾸라고 할 만큼 이 빵꾸똥꾸란 말을 많이 쓰셨는데 막 엄청 광소를 하다가 갑자기 빵꾸똥꾸약 하면서 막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친듯이 웃다가 갑자기 진지하게 표정 싹 바꾸면서 빵꾸똥꾸라고 한 거죠. 갑자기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진지희다. 억지스러운 거 저도 압니다. 근데 이름은 쉽게 외워집니다. 다음이 이름은 아니지만 요 많이들 헷갈리시는 부사인 왠지입니다. 요 밑에 보시면 우에, 에를 쓰는 왠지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없는 단어입니다. 요 왠지거든요. 왠지는 왜인지의 줄임말이기 때문에 왠지라는 단어가 헷갈릴 때면 왜인지라는 단어를 넣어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은 왠지 날씨가 덥다 라는 문장은 오늘은 왜인지 날씨가 덥다.
똑 들어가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헷갈리는 이름들을 쉽게 구분하는 법을 알아봤고요. 아, 그리고 내일 모레 제 집에 제사가 있거든요. 이틀 정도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오전 오후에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오후에 업로드하는 형식이었는데 그게 좀 뭐 장보고 요리하고 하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내일 모레 정도는 영상이 없을 예정입니다. 사흘 후에 뵙겠습니다. 사흘 후에는 더 유용한 스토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